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대한뉴스룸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정말 놀라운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우승 못했는데도 스롱 피아비 상금 액수 듣고 모두 충격이라는 이야기인데요. 과연 준우승에 불과했는데도 사람들을 경악하게 만든 그 금액의 진실은 무엇일까요? 지금부터 저희와 함께 끝까지 확인해 보시죠. 스롱 피아비, 그녀의 이름이 한국 당구계를 넘어 이제는 전 세계 스포츠 팬들의 입에 오르내리고 있다. 최근 열린 국제대회에서 아쉽게 우승을 놓치고 준우승에 머물렀음에도 불구하고 그녀가 거머쥐인 상금 액수는 모든 사람들을 충격에 빠뜨렸다. 관중석은 물론 중계진까지 잠시 말을 잇지 못했고 팬들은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이게 진짜 가능한 금액인가라며 술렁였다. 대회 전부터 스롱 피아비는 강력한 우승 후보로 꼽혔다. 세계 랭킹 상위권 선수들을 줄줄이 꺾으며 결승 무대에 올랐고 경기 내내 흔들림 없는 집중력과 강렬한 샷으로 여제의 귀환을 알렸다. 그러나 결승전 막판 예기치 못한 실수가 나오면서 아쉽게 우승을 놓쳤다. 순간 경기장은 탄식으로 가득 찼고 많은 이들이 그녀의 눈물을 예상했다. 하지만 놀랍게도 스롱 피아비는 담담한 표정으로 시상대에 올랐다. 그리고 이어진 상금 발표 순간 경기장의 분위기는 백팔십 도 뒤바뀌었다. 준우승 상금임에도 불구하고 그녀가 받은 금액은 일반 팬들은 물론 전문가들조차 상상하기 힘든 규모였다. 일부 관중은 자리에서 일어나 환호했고 일부는 충격에 입을 막았다. 그녀가 거머쥐인 상금은 단순히 돈의 액수를 넘어 하나의 상징이었다. 우승을 놓쳤지만 이미 그녀의 영향력과 파급력은 우승자를 압도하고 있었던 것이다. 스폰서 계약, 광고 제안, 방송 출연 요청까지 한꺼번에 몰려들었고 대회 직후부터 그녀의 이름은 포털 사이트 실시간 검색어를 장악했다. 스롱 피아비의 스토리는 원래부터 드라마였다. 캄보디아 출신으로 어린 시절 가난을 이겨내고 한국에 와 도전한 그녀는 당구대 위에서 자신의 운명을 바꾸었다. 처음에는 이방인 선수로서 수많은 편견과 차별을 견뎌야 했지만 끊임없는 노력과 투지로 결국 한국을 대표하는 스타로 자리 잡았다. 그리고 이번 준우승은 아이러니하게도 그녀의 가치가 더 높아지는 순간이었다. 우승은 놓쳤지만 그녀는 이미 승자였다. 현장의 해설자는 이렇게 평가했다. 상금 발표 후 언론은 앞다투어 스롱 피아비를 조명했다. 기사는 일제히 준우승인데도 우승자보다 더 많은 화제를 모았다 라는 제목으로 쏟아졌다. 팬들은 온라인에서 그녀의 상금 규모를 두고 뜨거운 토론을 벌였다. 이건 스포츠 역사에 남을 사건이라는 평가와 함께 앞으로 당구라는 종목 자체가 달라질 것이라는 전망까지 나왔다. 실제로 이번 대회 상금 규모는 역대급이었다. 주최 측이 글로벌 시장을 겨냥해 파격적으로 책정한 덕분에 준우승 상금조차 기존 다른 대회 우승 상금의 몇 배에 달했다. 그러나 단순히 대회의 혜택만이 아니었다. 스롱 피아비라는 이름 자체가 이미 브랜드가 되어 있었던 것이다. 그녀가 출전한다는 사실만으로 중계권 협상이 활발해졌고 기업들은 로고를 걸기 위해 치열하게 경쟁했다. 결국 그녀가 받은 상금은 경기력의 결과물이자 동시에 그녀가 가진 시장 가치의 반영이었다. 그녀의 파급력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다. 대회 직후 다수의 광고주가 그녀에게 러브콜을 보냈다. 스포츠 음료, 여성 스포츠웨어, 심지어 금융기업까지 줄줄이 그녀를 모델로 원했다. 관계자들은 입을 모았다. 이제 스롱 피아비는 단순한 당구 선수가 아니다. 하나의 문화 아이콘이자 글로벌 시장에서 통하는 이름이다. 팬들의 반응도 폭발적이었다. 경기 직후 그녀의 에스엔에스는 축하 메시지와 응원 댓글로 도배됐다. 우승보다 값진 준우승. 스롱 피아비의 진짜 가치는 숫자로 설명할 수 없다는 댓글이 이어졌고 일부 팬들은 그녀의 경기를 인생 경기라 부르며 눈물을 흘렸다고 고백했다. 스포츠 전문가들은 이번 사건이 한국 스포츠계 전반에 큰 변화를 가져올 것으로 보고 있다. 비인기 종목으로 여겨졌던 당구가 스롱 피아비의 활약을 계기로 다시 조명받기 시작했고 특히 젊은 여성 팬층이 빠르게 유입되고 있다는 분석이 나왔다. 이는 곧 시장의 변화, 즉 스폰서와 방송사들의 투자가 확대되는 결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 마지막 시상대에서 스롱 피아비는 이렇게 말했다. 오늘 우승은 하지 못했지만 저를 응원해주신 모든 분들 덕분에 행복합니다. 앞으로 더 큰 무대를 향해 도전하겠습니다. 그녀의 말은 단순한 소감이 아니었다. 그것은 나는 여기서 멈추지 않는다 라는 선언이었고 동시에 당구라는 스포츠 전체가 앞으로 나아갈 길을 예고하는 외침이었다. 결국 이번 대회의 진짜 승자는 트로피를 든 선수가 아니라 모두의 마음을 사로잡은 스롱 피아비였다. 그리고 그 상금 액수는 단순한 숫자가 아닌 그녀가 쌓아온 열정과 투지, 그리고 팬들이 보낸 사랑의 총합이었다. 스롱 피아비의 준우승은 단순한 성적표 이상의 의미를 가졌다. 경기가 끝나고 트로피는 다른 선수에게 넘어갔지만 모든 스포트라이트는 스롱 피아비에게 쏠렸다. 대회 현장의 기자석은 술렁였고 매체들마저 일제히 그녀의 이름을 헤드라인에 실었다. 준우승자가 진정한 주인공이 되다 라는 문장이 전 세계로 퍼져나갔다. 무엇이 이토록 세상을 뒤흔든 것일까? 바로 상금 액수였다. 우승을 놓쳤음에도 불구하고 그녀가 거머쥐인 금액은 상상을 초월했다. 한 중계 해설위원은 순간적으로 말을 잇지 못하며 이건 스포츠 역사에 남을 사건이라고 탄식했다. 단순히 돈의 크기를 넘어 그 상금은 스롱 피아비가 가진 영향력과 상징성을 증명하는 수치였다.
대회 직후 업계 관계자들의 반응은 폭발적이었다. 이제 당구는 더 이상 비인기 종목이 아니다. 스롱 피아비 한 명이 판도를 뒤집었다. 실제로 후원사와 방송사들은 즉각 움직였다. 대회가 끝난 지 채 하루도 지나지 않아 그녀의 매니지먼트에는 새로운 광고 계약 제안이 스무 건 이상 밀려들었다. 어떤 금융사는 스롱 피아비를 글로벌 홍보 모델로 기용하고 싶다며 파격적인 조건을 제시했고, 스포츠 브랜드는 여성 스포츠 아이콘으로서의 가치를 높이겠다며 긴급 미팅을 요청했다. 팬덤의 반응은 더욱 뜨거웠다. 에스엔에스에는 이게 진짜 스포츠 드라마다. 우승자보다 더 큰 감동을 준 준우승자라는 글이 쏟아졌다. 특히 눈길을 끈 건 젊은 여성 팬층의 폭발적 반응이었다. 그동안 당구는 주로 중장년 남성층 중심의 종목으로 인식되어 왔지만 스롱 피아비는 그 틀을 완전히 깨뜨렸다. 그녀의 패션, 카리스마, 그리고 스토리가 결합되면서 젊은 여성 팬들이 대거 유입되었고, 이는 경기장 풍경을 단숨에 바꾸어 놓았다. 놀라운 건 이러한 변화가 단순히 일시적 열풍에 그치지 않을 가능성이 크다는 점이다. 업계 전문가들은 스롱 피아비 효과가 당구 전체의 경제적 구조를 뒤흔들 수 있다고 분석한다. 실제로 이번 대회의 중계권은 예상치를 훨씬 웃도는 가격에 거래되었고, 글로벌 플랫폼에서도 스롱 피아비 출전 경기를 별도로 편성해야겠다는 움직임이 나타났다. 한 관계자는 이제 당구는 케이스포츠 콘텐츠로 성장할 잠재력을 가졌다 고 단언했다. 그러나 이 모든 화려한 스포트라이트 속에서도 스롱 피아비 본인은 담담했다. 그녀는 시상대에서 이렇게 말했다. 우승을 하지 못해 아쉬움은 남지만 오늘 저는 제 자신이 얼마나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지를 확인했습니다. 앞으로도 그 사랑에 보답하기 위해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이 짧은 한마디는 현장에 있던 모든 사람들의 가슴을 울렸다. 돈이나 트로피가 아니라 팬들의 사랑과 응원이 그녀를 진정한 승자로 만들었다는 사실을 직접 증명한 것이다. 하지만 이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는다. 스롱 피아비의 준우승은 새로운 서막이었다. 각종 커뮤니티에서는 벌써부터 그녀가 내년 시즌에서 어떤 무대를 보여줄까라는 기대감으로 들썩이고 있다. 심지어 일부 팬들은 스롱 피아비 전용 리그가 생겨도 성공할 것이라는 과감한 예측까지 내놓았다. 그만큼 그녀의 존재는 단순히 한 명의 선수 차원을 넘어 종목과 시장 전체를 재편할 수 있는 무게를 지니고 있다. 흥미로운 점은 스롱 피아비의 경기를 본 해외 팬들의 반응이다. 특히 동남아시아와 유럽에서 그녀를 향한 관심이 폭발적으로 증가했다. 캄보디아 출신 선수가 한국에서 전설이 되다 라는 이야기는 강렬한 서사로 작용했고, 곧 글로벌 팬덤 확장의 촉매제가 되었다. 해외 스포츠 매체들은 스롱 피아비는 아시아 스포츠의 새로운 아이콘이라고 평가하며 그녀의 존재가 국경을 넘어선 문화적 현상이 될 것이라고 전망했다. 이 모든 과정을 종합하면 스롱 피아비의 준우승은 결코 패배가 아니다. 오히려 우승보다 더 큰 파급력을 안겨준 승리였다. 액수라는 숫자 하나가 증명한 건 단순한 재정적 가치가 아니라 그녀가 지금 이 순간 스포츠 역사 속에서 어떤 위상을 차지하고 있는가 하는 질문에 답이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모든 이야기는 앞으로의 미래를 예고한다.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당구는 텔레비전 중계조차 드물었고 대회 상금은 미약했다. 그러나 지금은 한 선수의 등장으로 모든 것이 바뀌었다. 스롱 피아비가 걸어온 길, 그녀가 보여준 투지와 열정, 그리고 팬들이 보낸 압도적인 사랑은 앞으로 당구가 걸어갈 길을 비추는 등불이 되었다. 십일월의 어느 밤, 한 대회장에서 울려 퍼진 상금 발표의 순간은 단순한 이벤트가 아니었다. 그것은 스포츠 판도를 바꾸는 신호탄이었고, 동시에 스롱 피아비라는 이름을 영원히 기억하게 만드는 역사적 장면이었다. 그녀가 흘린 땀방울과 도전의 흔적은 이제 돈으로도 트로피로도 환산할 수 없는 가치를 지니게 되었다. 결국 이번 준우승은 패배가 아니라 승리였다. 그리고 그 승리는 단순히 스롱 피아비 개인의 것이 아니라 그녀를 사랑하고 응원하는 수많은 팬들의 것이기도 했다. 모두가 충격을 받은 그 상금 액수 속에는 사실 돈보다 더 크고 뜨거운 무언가가 담겨 있었다. 바로 스롱 피아비가 만들어낸 감동의 무게였다. 가 끝난 지 며칠이 지났지만 스롱 피아비의 이름은 여전히 뜨겁다. 결승전의 결과는 역사 속으로 흘러갔지만 그녀가 남긴 파장은 점점 더 커지고 있다. 스포츠 뉴스와 경제면, 심지어 문화면까지 스롱 피아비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다. 준우승인데도 이 정도 상금을 벌다니 라는 제목은 사람들의 호기심을 자극했고 기사는 연일 클릭수 상위권을 차지했다. 대회가 끝난 직후 팬들은 그녀의 에스엔에스에 수천 개의 댓글을 남겼다. 단순한 축하가 아니었다. 피아비 선수 덕분에 당구를 다시 보게 됐다. 보다 값진 준우승이었다. 라는 메시지는 진심이었다. 어떤 팬은 결승전 당시의 긴장과 감동을 글로 표현하며 당신은 이미 우리에게 최고의 우승자라고 적기도 했다. 준우승자가 오히려 우승자보다 더 큰 환호를 받는 장면은 흔치 않다. 하지만 이번에는 달랐다. 스롱 피아비라는 이름이 가진 힘이 그것을 가능하게 했다. 놀라운 건 대중의 관심이 경기장 밖에서도 이어지고 있다는 사실이다. 그녀가 걸었던 길, 캄보디아에서의 어린 시절, 한국으로 건너와 겪은 무수한 어려움, 그리고 차별과 편견을 이겨낸 과정까지 그 모든 서사가 이번 준우승과 맞물리며 거대한 울림을 만들었다. 사람들은 단순히 한 명의 선수 이야기를 넘어 인간의 도전과 성장, 그리고 불굴의 의지를 본 것이다. 스포츠 업계는 이제 포스트 피아비라는 화두를 꺼내고 있다. 앞으로 그녀와 같은 글로벌 스타를 키우기 위해 어떤 시스템을 마련해야 할지, 당구라는 종목 자체를 어떻게 발전시켜야 할지 진지한 논의가 시작되었다. 어떤 평론가는 이렇게 말했다. 스롱 피아비는 단순히 상금 규모를 넘어 한국 스포츠가 어떻게 글로벌 무대에서 경쟁할 수 있는지를 보여줬다. 그녀가 만들어낸 충격은 오래도록 남을 것이다. 그러나 그 모든 분석과 전망 속에서도 가장 중요한 건 그녀 자신이다. 스롱 피아비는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다. 이번 준우승은 저에게 큰 의미가 있습니다. 상금은 제 노력을 인정받은 결과이지만 저는 여전히 부족한 부분이 많습니다. 앞으로도 계속 도전하겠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저를 응원해주신 팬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담담했지만 그 안에는 깊은 울림이 있었다. 돈이나 트로피보다 더 중요한 건 팬들의 응원이라는 사실을 그녀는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다. 현장에 있던 한 팬은 이렇게 말했다. 피아비 선수를 보면 단순히 스포츠 선수가 아니라 우리 모두의 이야기를 대신 살아내는 사람 같다. 넘어지고 일어나고 끝내 웃으며 무대에 서는 모습이 우리 삶과 닮아있다. 이 말은 결국 스롱 피아비 현상을 설명하는 가장 간단하면서도 진실한 정의일지도 모른다. 앞으로 그녀의 길은 결코 순탄하지 않을 것이다. 더 큰 기대와 압박, 더 치열한 경쟁이 기다리고 있다. 하지만 이번 준우승과 충격적인 상금 발표는 그녀에게 날개를 달아주었다. 이제 스롱 피아비는 단순한 당구 선수가 아니라 스포츠 역사 속에서 새로운 장을 여는 아이콘으로 자리 잡았다. 마지막으로 대한뉴스룸은 이 자리를 빌려 독자 여러분께 감사의 인사를 드린다. 스롱 피아비의 이야기를 끝까지 함께 읽고, 함께 울고, 함께 놀라워해 주신 여러분 덕분에 이 기사가 완성될 수 있었다. 그녀가 보여준 도전과 감동은 결국 우리 모두의 것이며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의 응원이 곧 그녀의 힘이 된다. 우승을 못했는데도 그녀는 이미 승자였다. 이 문장은 앞으로도 오래도록 사람들의 기억 속에 남을 것이다. 그리고 우리는 다시 한번 깨닫게 된다. 스포츠의 진정한 승리는 트로피가 아니라 감동과 울림이라는 사실을. 감사합니다.